뭐 하나? 갔는데 선생님들 만들고 신혼부부 가는 거야.
울 뻔.
엄마가 운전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경미야 너 나중에도 얼굴 맞. 아, 그래요? 저희 학교 주변 애들은 하나도 안 보고 확인만
아, 요즘에 우리 공지는 안 나갔잖아. 언제 언제 오리라고.
그러면 아이들 보는 건강해요.
응. 그 대신 아니야. 여기는 쓸데없는 자기 중심이 어, 명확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고.
겨자랑 식초 같이 넣으세요.
예.
그러면서 자기 말을 들지 들었던 교사, 자기 스타일 교사가 아니니까
설탕은 드셔보시고 넣으세요. 배, 배가 많이 달아요.
예.
내가
감사합니다.
내가 여기가 일 년 차였고 근데 선생님 너무 믿는 것도 있었어. 나 여기 선생님 일 년 있었으니까. 응. 그래서 선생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선생님은 내가 어려워서 말을 못한 걸 수도 있어. 선생님 이거 알아? 나는 삼월 달부터 인성이랑 산성이 거기 들어가 있었어. 준비하면서 내가 또 터지고 선생님 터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 삼 교류가 그냥 들어가면서 그때 일지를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누구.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와서 뭐.
그래요?
아니, 닭갈비를.
근데 예전에 오시지 않으셨어요? 저희 집에?
아, 그래요? 아니요.
처음 오세요? 나 왜 이렇게 낯이 익지, 근데?
예. 왜?
<laughs>
아니, 왜냐면 가끔 사는 데서 먹는데 뭐가 되게 퍽퍽하다 그래야 되나?
네. 응, 응.
뭐 그런 게 있어요.
아,
예, 예. 말, 마른 느낌이 너무 많아서
촉촉하지 못하고. 음,
항상 여기서 먹어.
고기가 좋아야 돼요.
몇 번 안 먹었는데도 항상 너무 맛있었던 것
예. <laughs>
같아요. 그게 비슷해.
유명한 데서 먹었거든. 유관에 이런 건 프랜차이즈니까.
그쵸.
근데도
그러게요. 왜 고기를 좋은 걸 못 쓸까요?
단가 때문에 그러겠죠.
<laughs> 그렇죠. 고기값이 많이 올랐어요.
여기는 명동 닭갈비 골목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여기서 자리 잡았던 거고 이렇게 닭갈비 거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제가 먹은 명동본가 닭갈비는 실제로 삼십 년 됐던 곳이고 지금은 리모델링해서 아까와 같은 그런 깔끔한 분위기의 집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확실히 닭갈비는 촉촉한 맛에 먹는 게 최고죠. 춘천 오면 뭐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잠깐, 뭐야 이 미친놈. 예, 여기 이제 해장국집 현대뚝배기가 그나마 좀 더 유명한 것 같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저는 지금 춘천에 있는 그 감자빵 원조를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감자빵이 되어 있는 거 보시죠. 지금 메가커피에서 많이 팔고 있는데 춘천에 와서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예, 여기가 카페 감자밭이라는 곳이고요. 여기에 그 모양이 춘천 감자빵 파는 곳으로 보이시죠? 들어가 볼게요. 예, 짠 박스랑 어, 근데 어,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네요. 줄 서거나 그러진 않은데 가격은 어, 메가커피에서 사는 거랑 비교했을 때 조금 싼 것 같은데 삼천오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삼천삼백 원이네요. 음, 확실히 메가커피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네요. 사람들이 많이 사는 이유가 있었어. 그럼 춘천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춘천 감자밭이라는 곳입니다.